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코지입니다. 오늘은 자전거용 장갑 4종을 리뷰하려고 해요. 준비한 장갑은 2만원을 넘지 않는 가성비 장갑들이에요. 먼저 GIYO 자전거 장갑이에요. 두 번째로 TOMDEER 자전거 장갑이고요. 세 번째로는 CameLo 겨울용 방한 장갑이에요. 마지막으로는 안전작업의 필수품 3M 컴포트그립 터치 글러브예요. 테스트 항목은 다음과 같이 그립력, 착용감, 충격 흡수, 스마트폰 터치로 구성되어 있어요. 먼저 그립력 테스트부터 시작할게요. 그립력 테스트는 독서대의 기울기를 조절하며 장갑이 미끄러지는 기울기를 비교할 거예요. 숫자가 높을수록 그립력이 좋은 거랍니다. GIYO 자전거 장갑은 그립력이 아주 좋아요. 오늘 리뷰할 장갑 중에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줘요. 반면에 TOMDEER 자전거 장갑은 디자인에 비해 떨어지는 그립력을 보여줘요. CameLo 방한 장갑은 추울 때만 껴야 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3M 자전거 장갑은 명성과는 다르게 평균 이하의 그립력을 보여주네요. 다음으로는 착용감 테스트예요. 착용감은 주관적인 부분이 큰 만큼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GIYO 자전거 장갑이 가장 착용감이 우수한 것 같아요. 재질도 레깅스처럼 늘어나는 재질이어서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또 여름에도 시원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만큼 내구성이 걱정되는 장갑이기도 해요. 산에서 주행하다가 나무가지에 긁히면 바로 찢어질 것 같은 재질이에요. TOMDEER 장갑은 착용감도 나쁘지 않고 적당히 질긴 재질인 것 같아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하지만 장갑을 고정하는 벨크로가 약해서 자주 풀려요. CameLo 방한 장갑은 겨울용 장갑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착용감이 좋다고 말할 수 있어요. 따뜻하면서도 손 움직임이 너무 제한되지 않는 그런 장갑이에요. 3M 컴포트 그립은 그 이름처럼 착용감만큼은 GIYO 장갑과 동급 혹은 그 이상으로 착용감이 우수해요. 세 번째로는 충격 흡수 테스트예요. 충격 흡수는 측정 기준이 모호해서 영상에서는 소리를 통해 충격 흡수 정도를 전달해 드릴게요. 소리를 잘 들어보세요. 기본적으로 GIYO 장갑과 TOMDEER 장갑은 충격 흡수를 위한 패드가 내장되어 있고, CameLo 장갑과 3M 장갑은 앞에 두 장갑보다 전체적으로 두툼하지만 별도의 충격 흡수 패드는 없어요. 마지막으로 스마트폰 터치 테스트예요. 이 테스트는 화면을 두 번 연속 두드리면 화면이 켜지는 기능을 활용해서 각 장갑이 얼마나 터치가 잘 되는지 확인해봤어요. 테스트 결과 지오와 TOMDEER 장갑의 터치 성능이 가장 우수했어요. 다만 그동안 사용해오면서 느낀 점을 포함하면 TOMDEER 장갑보다 GIYO 장갑이 더 우수한 것 같아요.
반면에 CameLo 방한 장갑과 3M 컴포트그립 터치 장갑은 둘 다 겨울용 장갑이어서 그런지 터치가 잘 안됐어요. 실제로 사용한다면 장갑을 벗고 사용하는 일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이제 테스트 결과를 전부 정리해볼게요. GIYO 자전거 장갑이 그립력, 착용감, 충격 흡수, 스마트폰 터치 등 모든 면에서 가장 우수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TOMDEER 장갑은 그립력은 많이 부족하지만 착용감과 충격 흡수, 스마트폰 터치 측면에서는 성능이 우수한 편이에요. CameLo 장갑과 3M 컴포트 글러브 터치 장갑은 둘 다 겨울용 장갑이라서 GIYO와 TOMDEER 장갑과 같이 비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두 개만 따로 놓고 보면 둘 다 착용감은 우수하지만 그립력, 충격 흡수, 터치 기능은 부족해요. 그래도 겨울에는 따뜻한 게 1순위니까 다 용서가 되는 부분이에요. 저의 추천은 도시에서 자전거를 주로 타는 사람에게는 GIYO 장갑을 추천해요. 산으로 라이딩을 자주 다닌다면 TOMDEER 장갑이 손을 잘 보호해줄 거예요. 겨울에 자전거를 탄다면 CameLo 방한 장갑도 좋은 선택이에요. 마지막으로 3M 장갑은 4,000원이라는 가격에 약간의 보온과 그립이 필요한 분께 추천드리지만 돈을 더 써서 자전거용 장갑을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장갑들을 리뷰해봤어요. 용도가 다른 장갑도 있고 사용 계절이 다른 장갑도 있지만 영상은 재미로 시청하시고 구매 시 참고만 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